인생책, 인생 문장을 모두 로빈 월 키머러가 썼기 때문에 제가 이 작가를 정말 좋아해요. 인생책 작가가 심은 데는 인생책이 납니다. 뭔가를 구매했어. 그러면 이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권리를 획득한 거잖아요. 그때부터는 이건 진짜 내 거가 되는 거니까 내가 이거를 어떻게 쓰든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. 상호 연결성은 낮아지고 고립감은 높아지고 약간 이런 상황이 고착화되고 있는 거죠. 작가가 제시하는 대안은 바로 선물 경제인데요. 이제 이 베리 열매가 열리면 새들이랑 곤충들이 와서 이 열매를 배부르게 먹죠. 그리고 이걸로 에너지를 얻은 이 생물들은 각각의 생태계에서 한 일원으로 성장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배설을 통해서 이 씨앗을 퍼뜨립니다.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주고 나누는 방식으로 무한하게 순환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고갈되는 게 아니라 점점 더 풍요로워지죠. 작가가 말하는 거는 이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도 이런 방식을 경제에 좀 적용해 볼 수는 없을까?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가져가는 사람은 절제해서 가져가되 내가 가진 다른 무언가가 생기면 또 나누고 이 안에서 서로가 감사와 연결을 느끼게 되고 호혜가 확장되면서 이 공동체의 유대 자체가 또 다른 무언가를 생산해내고 이런 방식을 시도해보자는 거죠.